안녕하세요. 학사팀 티비 형진쌤입니다. 오늘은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 가장 쉽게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인 대졸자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대졸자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대졸자 전형이란 풀어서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을 의미하고요. 수시나 정시에 있는 정원 외 특별 전형에 해당합니다. 그렇다면 왜 대졸자 전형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, 어떤 기준으로 선발하는지, 왜 입학이 쉬운지 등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원 자격부터 살펴볼게요. 위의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 년제 대학 이 학년 이상 수료자, 전문대학 졸업자, 학점은행제 전문 학사학위 취득자가 지원이 가능합니다. 학점은행제의 경우는 학위 취득 예정자로 지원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대학별 모집 요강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. 다음으로는 전형 요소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. 예시로 보여드린 해당 대학의 경우는 전적 대학 성적이 백 퍼센트 반영됩니다. 한마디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평균 평점만 높이면 된다는 이야기예요. 그렇다 보니 일반 대학보다는 성적 관리가 쉬운 학점은행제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왜 수시나 정시보다 쉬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시 결과를 보면 최저 기준으로 삼 등급 이상입니다. 반에서 상위권 점수를 유지해야 한다는 이야기고, 학점은행제로 쉽게 진행이 가능한 전문대 이상 졸업자 전형의 경우 평점 평균이 최저 삼 점 팔 정도인데 내신 삼 등급과 학점은행제 평점 평균 삼 점 팔은 하늘과 땅 차이의 수준이에요. 그래서 내 스스로 판단을 했을 때 수시정시 경쟁에서 밀릴 것 같다면 고등학교 자퇴 후 검정고시를 빠르게 합격 후 학점은행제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전문 학사를 만들어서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다만 학점은행제 평점 평균 관리가 무조건적으로 필요하겠죠? 그거는 형진쌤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형진쌤의 경우도 실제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했고, 보시는 것처럼 평점 평균 점수가 구십이 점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. 공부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점수를 잘 받는 요령을 통해서 일반 대학보다 훨씬 더 적은 시간과 비용으로 높은 성적의 학위를 만드실 수 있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더 보기란 참고하여 문의주세요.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제일 효율적인 방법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